맞춰드릴게요.
그게 뭐죠? 요거는 역할이.
이게 조기인데 뭐냐면은
예, 네,
이게 가이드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.
네,
그래서 이 상태에서 제가 잠시만요. 주고 여기 빠진 거예요 지금.
네. 해서 뒤로 다시 빼고,
네, 뒤로 다시 주고 이렇게 넣어서
네.
이걸 내려놓고 넣으면은 계속 이 상태, 이 두께로만 가는 거예요 지금.
아, 예, 예, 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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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길잡이 역할. 응, 응.
삐뚤삐뚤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.
네, 일자로.
예, 예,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.
네, 네, 다 되면 이렇게 올려서.
삐뚤삐뚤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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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 아, 그 이 역할이구나. 알겠어요.
네네.
무슨 역할인지. 예, 예,
네, 만약에 이게 좀 운다 그러면 좀 높이면은, 안 높이면 좀 찝혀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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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 높이면
높이면 약간 두꺼운 천으로 할 때는 그렇고 2에서 3.5 그 정도 그죠?
네.
2.